자, 역시 직접 노리고요.
네, 득점됐습니다.
보면 득점되는 장면을 보면 이렇게 뒤로 쳤을 때보다 직접 쳤을 때의 성공률은 확실히 더 좋은 것 같고요. 이 정경기 김기혁 해설위원이 말씀하신 것처럼 뒤로 치는 것보다는 간결하게 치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러니까 동료들이 얘기를 안 해도 본인이 갖다 줘야겠다라고 생각해서 갖고 간 거겠죠. 좋습니다.
좋습니다. 득점 성공. 3대 0으로 앞서가는 하나카드, 하나페이. 부부 금술 좋은 선수들이 있는데 에디 레펜스가 대표적인데 초클루도 이제 가세를 했습니다. 그죠?
네. 초클루 선수의, 이거 키스 위험해요.
아, 키스가 났네요.
네. 초클루 선수의 부인도 항상 경기장에 오는데 오늘도 왔을까요? 네. 자, 아마 이렇게 얘기해 놓으면은 피디님께서 잘 찾아주실 거고요. <laughs> 저기 와 있네요.
여기 계시네요.
네.
네. 부인이
저 한글을 아시고 저렇게 들고 계신 건가요? <laughs> 누가 준 건지 그냥 들고 있으신 거겠죠, 아마. 네.
굉장히 속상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득점이 안 되니까요.
네.
아, 부인 얼굴에 저런 표정 만들면 안 되는데요. 자, 얇게 공략.
자, 살짝 찍어쳤는데,
아, 잘 친 것 같아요.
잘 쳤습니다.
좋습니다. 오태준.
그냥 얇은 두께로는 각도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큐 뒤를 살짝 들어서 살짝 라운드를 줬죠. 일목적구 두께도 정말 잘 쳤네요. 지금 공은 원쿠션도 가까워서 어려웠는데.
네, 힘안배도 굉장히 잘한 것 같아요.
네.
자, 옆돌리기 대회전 갑니까?
네, 대회전이죠. 자, 길어지면 안 되는데요.
성공.
좋습니다.
선수들 테이블 파악이 끝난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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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체격이 참 듬직합니다.
이게 확실히 몸이 좋으면 키가 크지 않아도 정말 듬직해 보이는 것 같아요.
네.
오태준 선수가 키가 그렇게 크진 않거든요. 기울기는 괜찮은데 내공이 붙어 있어서 회전을 주기가 어렵습니다.
네. 겨치기로.
자, 그래도 회전 잘 주고 잘 쳤어요.
좋아요. 오태준.
저렇게 공이 딱 붙어 있을 때 회전을 많이 주려고 하다 보면 커브가 좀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네, 지금도 그 큐 볼을 컨택하는데 좀 한계가 있으니까 횡단보다는 그냥 비껴치기로 좀 편하게 보낸 건가요?
네, 뭐 그렇게 설명해도 되고요.
<laughs> 네.
<laughs> 일단은 그 비껴치기를 치기가 어려워서 혹시 횡단을 칠까라는 생각을 해본 거고, 네, 회전 주기가 어려웠지만 비껴치기를 잘 쳤다고 표현하는 게 더 맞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네.
좀 길어요.
이건 좀 길어요. 네.
네.
횡단은 좀 스트로크 좀 시원하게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가까이 있으니까 시원하게 가기가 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해서 여쭤봤던 거예요.
아, 네네.
네네.
그것도 맞는 말씀입니다.
자, 살짝 길었네요. 자, 3대3 동점 남자 복식 1세트 경기 함께하고 있습니다. 시간을 한번 확인을 했고요. 옆돌리기.
자, 뱀족구를 돌려내기 위해서 좀 얇은 두께를 쳤는데 조금 많이 얇게 맞았어요. 그래도 걸리긴 할 것 같아요.
네.
네.
7세트까지 가서 지는 확률이 높다. 참. 이번 시즌에 이제 승점제가 개편
자, 뒤돌리기 길게 보내줬고요.
성공했습니다.
지금 방음이 완벽하게 됐는데도 선수들이 어드레스하고 엎드리면 <laughs> 저도 모르게 말을 딱 안 하게 돼요. <laughs> 자, 뒤돌려치기 길게 제대로 잘 보내줬고요.
지금 오태준 선수가 득점을 다 하고 있네요.
네, 마르티네스 선수가 지금 조금은 감을 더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마르티네스가 아직 득점을 하지 못하고 있고, 자, 오태준.
다시 한번 뒤돌리기 길게 가나요? 아, 좀 짧았어요.
아유.
오태준만 2점, 1점, 1점 이렇게 기록하면서 팀의 득점을 다 해내고 있고요. 자, 마르티네스가 좀 폭발해야 되는데, 하나카드, 하나페이는 응우옌과 초클루 선수가 그래도 득점을 두 선수가 골고루 하고 있습니다.
아, 이 공도 함정이 많은 공인데요.
교차가 됐고요. 이거 짧게 들어오죠. 올라오면서 득점이 됐습니다.
아, 좋네요.
부인과 아이가 오늘도 영역구 응우옌 선수와 함께하고 있던데요. 그죠? 경기장에 나와서 오늘 관중석에는 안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요.
아까 밖에서는 잠깐 봤었는데, 네.
네.
아이가 워낙 어려서 아이 때문에 지금 밖에 있는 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배치 어렵습니다. 이거 되돌아오기 만들어내나요? 자, 되돌아오기 보내놨어요. 아, 네.
단쿠션에 먼저 맞고 말았습니다. 여기서도 이런 시도를 할 수 있군요.
그렇죠. 조금 더 분리가 큰 이후서부터 밀렸으면 그러면 가능했었어요.
네.
근데 조금 빨리 밀린 거죠, 한마디로. 좀 더 임팩이 강해서 밀리는 시점이 좀 더 앞쪽서부터 밀렸으면은 되돌아오기 남기도 합니다. 이 정도 각도에서도.
네.
네. 일목적구의 두께 실어지면 내공의 회전량이 보통 이제 3팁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 팁보다 훨씬 더 많이 들어가죠.
다비드 마르티네스. 자, 지금도 까다롭게 섰습니다.
아, 잘 쳤네요.
네, 성공.
컨트롤 좋네요.
네. 참 저런 배치 치는 거 보면은 정말 부러워요. 그래서 조절을 정말 잘해주는 거거든요. 힘 배합, 속도 조절, 속도 배합이라고 표현을 해도 다 똑같은 얘기.
오태준, 옆돌리기. 자, 성공했고요. 연결해 나가고 있는 오태준. 6대5로 앞서 나가는 크라운해태 라운.
자, 다시 한번 찬스가 계속 이어질 것 같은데요. 일목적구 포지션을 하기가 참 좋습니다.
네. 오태준의 연속 득점이 나옵니다. 7대5.
저랑 비슷한 것 같아요.
네.
눈망울이.
<laughs> 자, 지금도 어렵죠.
<laughs>
오!
이게
자, 행운이.
파란볼이 일목적구를 한번 확인해 줬습니다.
아, 네.
행운의 득점이 됐습니다. 오태준. 요렇게 어려울 때는 저런 행운이 또 요긴하게 쓰여져야겠죠.
자, 행운의 득점. 이 행운의 득점이 나왔을 때는 뒤에 있는 선수들이 박수를 안 치죠. 네.
네네. 약간 암묵적인 룰 같은 거죠.
네.
<laughs> 박수를 참은 것 같아요.
<laughs> 기도하는 것 같은데요.
그죠?
<laughs> 한번, 자, 이거는 회전이,
자, 리버스.
회전량이, 네.
네.
네. 8대5로 앞서 나가는 크라운 텔라오. 마르티네스가 지금 한 점밖에 도움을 못 주고 있어요. 오히려 좀 마르티네스가 치고 나가고 오태준이 뒤에서 약간 좀 밀어주는 모습이 상상했던 모습인데 그런 모습대로 진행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아, 지금 공타가 많네요.
진짜 또 어렵네요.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러네요. 지금 4이닝 연속 공타가 나오고 있는 하나회인데요.
보면은 배치들이, 네. 배치들이 어렵습니다.
<laughs> 야,
옆돌려치기를 끌어가기에도 좀 불편하고 two bank를 한번 노려볼 만도 할 것 같은데 two bank 각도 재기도 어렵습니다.
지금 노란공 더블 쿠션 아니면은 옆돌려치기를 칠 것 같은데
네, 둘 다 쉽지 않은 상황이에요.
더블 쿠션 가네요.
네, 비켜치기 형태네요.
자, 저 노란 볼은
자, 키스는 잘 뺐고요, 일단.
와, 됐습니다.
아, 배치 잘 쳤습니다.
네.
네.
자, 3이닝 공타의 마침표를 찍는 아주 섬세한 응우옌 선수의 더블 쿠션.
아, 키스 정말 잘 뺐네요.
네. 얘기는 할 수 있죠. 근데 저걸 또 실행해 내는 건 또 다른 문제잖아요.
네네.
그걸 실행하고 있으니까 저 선수들이 저기 있는 겁니다. <laughs> 실행 못하고 있으니까 제가 여기 있는 거고요.
네. <laughs>
자, 비껴치기 길게 세워서 갑니다.
네. 그렇습니다.
좋아요.
2연속 득점. 아, 자, 멋진 플레이가 나왔습니다.
매콤샷의 1인자는 어떤 뜻일까요?
저 고수는 저 베트남 전통 음식에 들어가는 그 고수 말하는 거죠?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네, 우리가 아는 뭐 최고수 할 때 고수가 아니라,
근데 고수가 매콤하진 않잖아요. 매콤샷은 뭘까요? <laughs> 매콤샷도 궁금하네요.
고수가 들어간 음식들이 좀 매콤하잖아요. 그죠? 네. 월남쌀 국수 이런 게 매콤하잖아요.
쌀국수. 이걸 매콤하게 먹으면 매콤하게 먹을 수 있겠죠. <laughs> 네. 자, 어쨌든 옆돌리기 잘 쳤고요. 자, 뒤돌려치기를 짧게 구사를 하면은 일목적구 포지션도 잘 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8대8 동점, 3연속 득점을 기록하는 응우옌 응우옌.
자, 일목적구는 잘 돌려놨는데 이 공이 맞아야 됩니다, 일단.
설마요?
설마, 아우, 맞았습니다.
됐어요.
맞았습니다.
9대8. 이제 2점 남았어요.
다음 공 포지션 때문에 좀 두툼하게 쳐놨거든요, 공을.
네, 그죠. 아주 얇게 치면 일목적구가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일목적구를 움직이게 하기 위해서 두께를 쓴 게 좀 신의 한 수였죠. 지금 잘 썼습니다, 공.
이제 하나카드 벤치에서 이제 하나씩 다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laughs> 점수가 나오기 시작하니까 좀 이제 불이 받는 거죠, 이게 보면은.
네네.
자, 파란볼 뒤돌리기.
자, 짧아지면 안 됩니다.
괜찮아요.
네, 좋아요.
네, 이제 다 일어났어요.
네.
네.
<laughs>
아직 초클루 선수는 선수니까 못 일어나죠?
일어나네요.
아, 일어나네요.
자, 뒤돌리기로 득점되고 난 이후에 아주 절묘하게 다시 뒤돌리기 배치가 선 건가요?
네. 옆돌리기를 살짝 끌어갈 것 같은데요.
아, 옆돌리기도 가능하군요.
네. 뒤돌려치기도 가능합니다.
네.
뒤돌려치기도 가능한데 일단 가까이 있는 볼을 선택을 했고요. 자, 그래도 너무 가깝기 때문에 좀 예민하긴 합니다. 자, 마지막.
회전.
아, 들어갔습니다.
됐어요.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짓는 응우옌 응우옌. 6득점을 기록하면서 11대 8로 1세트를 가져가는 하나카드 하나페이입니다. 자, 이닝이 조금 길게 이어진 느낌이 있습니다만 응우옌 응우옌 선수가 11이닝에 6득점을 몰아치면서 멋지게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네.